그 시스템을 바꾸는 것의 핵심은 개헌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개헌 문제에 대해서 지금 야당 유력 대선 주자, 특히 문재인 후보 같은 경우는 시간이 없다고 이야기하는데 저는 그래 생각하지 않습니다. 정말 이거는 제 사견인데 딱 헌법 조항 중에 두 조항만 바꾸면 됩니다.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4년 중임제로 가자. 그리고 또 총리는 대통령, 법률이 정하는 바에서 국회에서 뽑는다. 두 개 조항만 바꾸면은 그거 바꾸는데 어렵지 않습니다. 그러면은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는
알겠습니다. 네, 네. 발언이 좀 길어지고 계신데요. 이쯤에서 정리해 주시죠.
그래요.
예.
개헌이 가장 중요하다.
간단해져.
두 가지 조항을 바꾸면 된다.
가장이 중요한 개헌이 중요하다.
네.
그리고 중요한 것은 대통령의 권한에 관한 문제와 그리고 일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춰주는 이 두 가지가
예.
알겠습니다.
중요하다는 걸 이야기하고자 합니다.
<laughs> 알겠는데요.
네.
저는 우선 정두언 박사님 말씀하신 거하고 검찰개혁의 방법 다 동의하지는 않지만 그 취지에 제가 공감해요. 여하튼 검사들이 모든 권력을 다 가지면 안 되고 검사도 잘못을 하면 그 처벌받을 수 있다는 생각을 늘 하면서 검사 일을 하도록 해줘야 된다고 보고요. 또 박주민 의원님이 말씀하신 그런 여러 과제들, 언론개혁, 재벌개혁 다 저도 공감합니다. 근데 이제 개헌에 관해서 이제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게 헌법이 잘못해서 이 사태가 났나요? 헌법에 죄가 있어서 이 사태가 났어요? 그리고 전직 대통령 한 분 돌아가신 분이 헌법이 잘못돼 있어서 돌아가셨어요? 후임자가 구박해갖고 돌아가신 거 아니에요? 지금 이명박 정부 아래에서 박근혜 정부 아래에서 벌어진 많은 일들이 헌법의 잘못이 아니고 헌법을 제대로 운용 안 한 잘못이에요. 대통령이 헌법을 안 지켜서 탄핵이 됐는데 헌법이 잘못됐으니까 헌법을 고치자고 얘기하는 거예요, 지금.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? 저는 개헌 필요해요. 우리 모든 나라의 헌법은 기본권 조항이 한 덩어리가 있고 권력구조가 한 덩어리가 있잖아요. 근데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기본권 조항 이런 거 다 내버려 놓고 대통령 4년 중임제로 바꾸고 그리고 국무총리를 통해서 내각을 구성하고 내치를 담당할 권한을 국회의원들이 가지겠다는 거 아니에요. 언제 국민들이 그러라고 그랬습니까? 국회의원들은 대통령보다 뭐가 잘났어요? 저는 이거는 논의할 가치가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지금 무슨 5월 9일로 지금 다 추측이 되는데 두 달 만에 지금 후보 정하고 대통령 선거 치러서 지금 국정을 새로 다 잡아야 되는 판국에 너무 한가한 얘기 아니에요? 그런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그거는 지금 새 정부 뽑아놓고 그리고 논의하면 되죠. 그래서 뭐 문재인 전 대표 얘기하는 것처럼 내년 지방선거 때 돈 안 들이고 같이 하면 되잖아요. 그 기간에 국회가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책임성 있게 개헌안을 만들어내고요. 그렇게 하면 되지. 뭐가 급해서 지금 이 판국에 이 대통령이 헌법 안 지켜서 탄핵당한 사태 앞에 와가지고 대통령을 비난을 안 하고 오히려 대통령은 감싸면서 헌법 잘못이라고 그러는 게 이게 헌법이 말을 못해서 그렇지 헌법이 입이 있으면 정말 주먹 쥐고 나올 것 같아요. 나 억울하다고.
정 의원님 반론하셔야
안 그래요?
예, 예, 그 헌법의 문제가 아니고 개인의 문제라고 했는데 우리가 87년 체제 이후에 6분의 대통령을 모셨는데 다 끝이 별로 좋지 않았는 거는 그거는 물론 개인의 문제가 가장 크겠지만은 그러나 그거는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돌아보는 계기가 충분하다라는 것을 제가 한번 지적을 하고요.
되겠는데요. 네.
또 두 번째로는 한가하다고 이야기했는데 정말 다음 이번에 대통령이 뽑고 난 다음에 개헌을 하자는 건 나는 더 한가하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이번에 지난 10월 달에 이 최순실 사태가 나고 5개월 동안 이렇게 나라가 혼란하고 또 두 달간 또 대통령 선거를 치른다고 혼란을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대통령이 뽑히고 난 다음에 지금 현재 문재인 후보 같은 경우는 내년에 지방선거할 때 개헌하겠다 하지 않습니까? 그럼 그때까지 또 개헌 여력으로 지고 세고 지고 세고 하면 우리가 언제까지 이렇게 정치 일정과 지고 세고 하는 이런 한가하다라는 것은 저는 오히려 저는 그 유시민 <laughs> 작가님 이야기하는 것이 오히려 저는 한가하다는 느낌이 듭니다.
아, 그래서 헌법 개정을 2달 만에 해치우자고요?
아, 그러니까
그러니까 개헌에 대해서는 이게 쉬운 문제라고 생각하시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하고 국민을 무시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국민이 개헌에 대해서 어떤 내용으로 어떤 고민을 갖고 계신지 지금 적극적으로 국회가 지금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까? 아니잖아요. 근데 갑자기 뭐 두 조항만 고치면 만사형통이고 모든 국민이 만족할 것처럼 얘기하시는 것 자체가
그거는 제가 사견에 담아 하나 예를 들어 가지고 이야기를 했는 거고.
네네네. 네.
굉장히 위험한 발상이시고요.
그러니까 저는요, 박근혜 대통령보다 예전에 새누리당 국회의원들이 더 유능하거나 더 깨끗하지 않다고 생각하고요.
예.
아니, 더 더럽다는 건 아니지만 별 차이 없다고 보고요. 뭐 문재인 대표, 전 대표가 혹시 대통령이 만에 하나 되면 그럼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문재인 대표보다 더 낫거나 못하냐? 거기서 거기에요. 근데 뭘 대통령 권한을 빼앗아다 국회에 두면 더 잘 될 것 같다고요? 국회가 지금 청와대보다 일 잘했어요, 지금까지? 그리고 국회에서 지금 국회에 대한 국민의 신뢰도가 정부보다 높아요? 더 낮아요. 신뢰도 조사를 해보면.